이렇게 기억을 해봐. 덩어리 합을 주고, 알았어? 덩어리 합을 주고, 자, 덩어리 합을 구할 때야. 이렇게 기억을 좀 해. 자, 쓸데없는 거 아니니까. 자, 덩어리 합을 주고, 그지? 덩어리 합을 주고, 다시 덩어리 합을 물어볼 때야. 그러니까 한 개를 물어보는 게 아니지. 그러니까 덩어리를 물어본다고. 자, 그럼 잘 들어봐, 얘들아. 이럴 수 있어. 봐봐. 자, 일단 개념 설명하는 거야. 자, AN이 등차라고 일단 치자. 자, 등차 수열에서야. 등차 수열에서. 얘가 등차 수열이라고. 등차 수열에서. 자, 내가 무슨 얘기를 좀 할 거야. 자, 볼게. 선생님이. 자, 얘들아, A1, A2, A3를 더해. 그럼 얘가 얼마라고 치자. 괜찮지? 자, 다시 A4, A5, 자, A6이 뭐 세모라고 칠게. 괜찮지? 자, 다시 A7, 다시 A8, 다시 A9가 있다고 쳐봐. 이렇게 했다고 쳐보자고. 자, 봐봐. 덩어리 주고, 덩어리. 덩어리, 덩어리, 덩어리. 세 개. 빠진 거 없지, 그지? 그럼 잘 들어봐. 요 값은 뭐가 되나요, 여러분들? S3라고 말할 수 있지, 그지? 그럼 얘는 S6입니까? 아니죠. 그렇죠. 아니죠. 첫 번째부터 더한 게 아니잖아요. 중간만 더한 거잖아. 얘는 S6이 아니야. 큰일 나는 거야. 얘는 S6에서 뭐 빼시면 돼요? S3 빼시면 되죠. 괜찮아? 얘는 1부터 6번까지 더한 거에서 1부터 3번째까지를 빼주면 4, 5, 6 나오지. 또 마찬가지야. 얘는 S 얼마? 9죠. 여기서 S 얼마? 6 빼시면 되죠. 그럼 얘가 나오겠죠. 어려운 거 아니지, 그지? 됐어. 이제 이런 느낌이거든. 근데 잘 봐봐. 이거 지금 볼게, 선생님이. 이건 뭐 당연한 사실이고. 자, 여기서 얘들아. 봐봐. 자, 할 거야. 봐봐. 얘는 다 D씩 차이 나는 애들이지. 얘가 다 D잖아, 그지? 그럼 계산해봐. 얘는 A1 더하기 총 몇 D일까? 2D. 근데 A1이 몇 개 있어? 3개 있지. 여기 A1, A1, A1 다 들어가 있지. A1 더하기 D, A1 더하기 D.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봐. A1 더하기 D. 너는 손이 여기가 있고 생각 안 하면 안 돼. 봐, 봐. A1, A1 더하기 D, A1 더하기 2D. 그럼 A1 3개, D 3개, A1 더하기 몇 D? 아니지. D, 2D, 3D지. 맞아요? 맞아. 또는 이거의 몇 배? 그렇지. 3배 하시면 되지. 얘가 세수열의 등차 중항이지. 이거 3개 하면 되지. 등차 중항 곱하기 항수.
된겨? 오케이. 그럼 이렇다 치자. 그럼 다시 봐. 얘도 표현해볼게. 얘도 A1, A1, A1 들어가 있지. 그러면 3A1. 맞아? 3A1. 그 다음 3D, 4D, 5D지. 3D, 4D, 5D야. 그럼 3, 4, 5니까 얼마야? 12D지. 그럼 얘가 얼마냐면 얘는 3A1 더하기 몇 D? 12D라고. 괜찮아? 잘 봐봐. 그럼 얘 또 더해볼게. 그럼 얘가 3A1이지 또. 그러면 3A1 했어. 자, 6D, 7D, 8D지. 그치? 6, 7, 8 더하는 거야. 그럼 얼마야? 21D지. 괜찮아? 그럼 잘 들어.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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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차가 일정하지. 차가 일정하지. 여기서 여기 가는데 몇 D? 9D가 늘어났어. 여기서 여기 늘어났는데 몇 D가 늘어났어? 9D가 늘어났어. 그럼 얘하고 얘하고 얘도 차가 일정하지. 얘도 등차 수열이야. 얘도 등차 수열이라고. 자, 다시 육선생님이 이제 확인한 거야. 등차 수열인 거 확인한 거야. 등차 수열인 걸 확인했다고. 자, 무슨 얘기냐? 자, 여기 A, 여기 계산한 게 세모, 여기 계산한 게 네모, 여기 계산한 게 뭐 이렇게 있다고 쳐봐. 그럼 여러분들 얘네들도 뭐다? 등차 수열을 이룬다라는 거야. 그러면 얘도 얘도 등차니까 얘는 뭐지? 이 세 개 중에 가운데 있는 항이지. 얘가 얘네들의 등차 중항이에요. 내 말 이해 갔어, 안 갔어? 갔지? 그럼 잘 들어봐. 잘 들어봐. 내가 여러분들한테 야, 너 S9 구해볼래? 그랬어. 그럼 S9 하려면 뭐 하시면 돼? 요거, 요거, 요거 다 더하는 거지. 맞아, 안 맞아? 맞죠? 그런데 얘네들이 세 개가 다 등차 수열을 이루지? 그러면 얘가 다 등차 수열을 이루는데 그 등차 수열을 이루는 세 수를 다 더하는 거야? 근데 이 가운데가 무슨 중항이야? 등차 중항이지. 그럼 우리는 이걸 굳이 따로 계산하지 않아도 가운데 있는 항 몇 개? 세 배 하시면 되는 거라고. 선생님 이해 갔어? 그럼 결국엔 A1부터 A9까지 싹 더한 거는 그냥 요거 우리가 문제도 주어진 얘를 구해서 곱하기 얼마 하면 돼? 3을 하시면 되는 거라고. 그런데 잘 들어봐. 이제 문제를 좀 해볼게. 내보자, 선생님이. 야, 이게 10이야. 야, 이게 40이야. 야, 이거 얼마야? 이랬단 말이야. 문제 난 거야, 이제. 야, 이게 얼마야? 그랬어. 그럼 생각을 해보자고. 야, 그러면 이거 얼마인지 구해보고 또 S9도 구하는 거야. 얘기 돼? 그럼 봐봐. 이거 10이지? 이거 40이지? 그럼 얘 구하고 싶지? 그럼 얘기해봐. 요거, 요거, 요거 세 개 다 등차수를 이루니까 얘 가운데 항이지? 그럼 이거 얼마? 이거의 몇 배는? 두 배는. 얘부터 구해야 될 거 아니야. 이거의 두 배는 이거 두 개 더한 거랑 같지? 그럼 이거 두 개 80이지? 그럼 더하니까 얼마 나와야 돼? 그럼 얘가 70 나오면 되지. 얘가 70이야. 요거 7, 8, 9항만 더하면 70이라고. 자, 문제는 뭐야? S9 구하라 그랬어. 그럼 이거 세 개를 다 더해야 되겠지, 그치? 그럼 세 개 다 더하기 귀찮으니까 가운데 거 몇 배 해도 세 배 해도 돼. 그럼 120이고 이거 싹 더해도 120이고.